우리 이웃을 위해서 사랑과 정성으로 준비한 아주 특별한 선물이 준비가 됐다고 하는데요. 그 감동 넘치는 현장을 함께 떠나보시죠.
요즘 선물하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바쁜 시간 쪽에서 택배 선물들 많이 하죠. 그런데 오늘은 이 직접 찾아가서 따뜻한 마음을 선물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원주의 밥상공동체 사회복지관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이곳은 참 분주한데요. 저마다의 손길로 요리하랴, 재료 손질하랴 정신없이 바쁩니다. 오늘 이들만의 특별한 봉사가 있는 날이라고 하네요.
오늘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서 맛있고 따뜻한 음식을 대접하기 위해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집에서도 좀 많이 하세요?
어, 집에서는 이제 잘 할 시간도 없고 잘 안 하게 되는데 열심히 정성 다해서 하- 해보려고요.
서툰 솜씨지만 음식은 역시 손맛이라는 일념과 사랑이란 양념으로 예쁘게 부쳐내는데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만들어내다 보니 점점 익숙해지고 음식도 맛깔스럽게 만들 수 있어요.
지금 한 시간쯤 됐나? 거의 달인 수준입니다.
맛의 달인, 회사 동료들 총동원, 바로 오늘의 봉사자들인데요. 맛있는 선물을 전달하기 위한 이들의 분주한 손길은 계속 이어집니다.
저희는 경로식당을 이용하시는 어르신들이 매일 한 이백오십 명 정도 오십니다. 그래서 봉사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예년에 비해서 봉사자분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근데 오늘 또 특별히 많은 봉사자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훨씬 어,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오늘을 계기로 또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나눔과 봉사 문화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낌없는 손길 계속되는 휴지와 볼펜 만들기 작업장. 어르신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고 기쁨을 드리고픈 마음에 어르신들의 일거리도 함께 도와드립니다. 생각보다 손발이 척척, 제법 능숙하죠? 이들의 작은 정성에 무한 감동, 어르신들에게 힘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휴지 만드는 봉사를 하고 계시는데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처음 해보는 건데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저의 지금 이런 자그마한 보탬이 자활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니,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지. 원래가 뭐 단가가 싼 데다가 이렇게 와서 도와주시면 숫자를 더 많이 할 수가 있거든요.
센스 만점 직원들이 특별히 정성스레 준비한 떡. 사랑이 따끈따끈 어르신들이 참 좋아하시겠죠?
제가 요리는 못 도와드려도 이렇게 밥 푸는 거는 또 자신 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부지런히 밥을 담아내는 강지혜 리포터.
꾹꾹 눌러 담아.
이 예쁜 마음을 담은 도시락은 어르신들을 위한 최고의 보약이겠죠? 이제 그 빛을 발할 시간! 정성으로 갖춰 정갈하게 담아냅니다. 어르신들이 건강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푸짐하게 대접해드리는 봉사자들. 벌써부터 훈훈한 열기가 느껴지시나요? 모두의 정성과 노력이 담긴 밥 한 그릇 한 분 한 분 아낌없이 드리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반가운 마음과 넉넉한 마음들이 만나 작고 소박하지만 맛있는 밥상이 차려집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배고프셨죠? 네.
감사합니다.
네.
끊임없이 더 드리고 드려도 왠지 모자랄 것만 같은데요. 그 마음이 참 예쁘죠? 그만큼 어르신들의 허전한 가슴과 적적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든든하고 따뜻하게 채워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 맛있게 드셨나요?
그저 우리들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지요. 잘 먹지요, 뭐. 잘 먹었습니다.
어르신들의 미소 덕에 피곤할 줄 모르는 봉사자들.
오늘 봉사활동을 통해서 작은 거지만 이렇게 큰 기쁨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봉사활동을 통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하고 대화하면서 하니까 참 즐겁.
네, 앞으로는 소외된 지역 사회의 이웃을 위해서 저희 임직원이 직접 찾아가는 그 사회공헌을 하고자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
이들은 연탄봉사, 환경보호와 같은 이들만의 봉사 방법으로 나눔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봉사하시는 분들은 얼굴도 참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그럼요.
소외계층의 이웃들을 위한, 그리고 지역사회를 위한 훈훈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